본론으로 바로 들어가서.
예.
근데 처음에 시-, 얼마로 시작하셨어요?
뭐 저는 처음에 상가부터 시작했었거든요.
상가부터
예. 뭐 천 단위로 시작했던 거죠.
천 단위로?
예.
헉?
그러니까 레버리지를 대신 구십 퍼센트 정도 받고.
오, 네. 아, 대출.
예.
네.
그러니까 뭐 천, 천 단위로 시작하니까 제가 뭐 삼억, 사억 그런 거를 거의 일억 미만으로 샀었던 거예요, 이렇게. 예.
음. 근데 요즘에는 왜 상가 같은 경우도 공실률도 높고 해가지고 또 자영업하시는 분들 안 되면 폐업하고 이래서 그것도 사실 골치 아프잖아요.
맞아요. 예. 음. 그렇죠.
네.
맞아요. 근데 그거 아시죠? 어찌됐건 내가 원하는 목표를 가려면 그만한 고난은 따라야 되는 게 있는 거잖아요.
네. 아, 뭐 첫 술, 첫 술에 배부를 수는 없으니까.
내가, 예, 맞아요. 그러니까 진입장벽이 높은 건 맞아요.
네.
예, 저는 뭐 진입장벽이 너무 쉬워서 누구나 건물주가 될 수 있다, 건물주 성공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진 않아요.
음. 음.
근데 학창시절 생각해보면 정말 공부 열심히 하잖아요.
네.
막, 그 막 정말 좋은 대학 가기 위해서 열심히 하잖아요. 그 정도 노력이면 누구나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거기에 십분의 일만 해도 충분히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어. 아, 그럼 누구나 건물주가 될 수 있다.
그렇죠.
어.
근데 그게 이런 거 있어요. 우리가 공부를 할 때는 시험을 보고 공부할 때는 막 이거 언제 끝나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
네.
근데 건물 투자는 약간 달라요. 공부를 하지만 재미가 있어요.
그래요?
그럼요.
어.
엄청 재밌어가지고 내가 원해서 공부를 한다기보다는 자꾸 공부하게 되는 거예요, 그게.
이게 뭔가 수익으로 창출돼서 그러는 건가요?
예, 그런 것도 있고 수익도 창출이 되고 자산 가치가 늘어나는 것들이 다른 투자에 비해서 비교가 안 되거든요.
네. 빠른 속도로 늘어나요?
예, 그럼요. 정말 뭐 주위에 보시면 아파트로 돈 번 친구들 막 있으시죠?
네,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면은 막, 아, 나 예전에 막 그 강남의 아파트 막 한 십억 주고 샀었는데 막 삼십억이 됐어.
음, 네네. 네.
그쵸. 그러면은, 와, 그쵸? 그 엄청 막 대단하다 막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음, 그렇죠.
부럽기도 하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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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근데 그 당시에, 똑같이 예를 들면 그 당시에 십억의 건물을 산 사람들은
네.
아파트 삼십억이 됐을 때 한 육십억, 칠십억 건물 되어 있어요. 예.
아, 자산가치 증가 속도가 확 다르네요.
달라요. 달라요. 근본은 뭐냐면 토지예요, 토지.
네.
우리가 아파트는 뭐 지분이라고 그러잖아요, 이렇게.
음. 그렇죠.
그래서 내가 갖고 있는 층에 내가 갖고 있는 뭐 열 평, 여섯 평 뭐 이렇게 지분이 있는 거잖아요.
네네. 네.
근데 건물은 그렇지가 않아요.
음.
땅이 갖고 있는 속성을 그대로 내가 갖고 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땅의 가치가 그냥 그대로 오르는 걸 그대로 내가 먹는 거예요, 그냥 한마디로.
음.
예. 그렇기 때문에 똑같은 돈을 가지고 아파트 투자를 하냐, 그리고 건물 투자를 하냐 따라서 결과물은 다른 거예요, 실제적으로.
음.
근데 이거를 디테일하게 알려주는 사람이 없을 뿐이에요.
그래서 공부를 해야 된다.
예, 요즘에는 그래도 서적 같은 것도 많이 나오긴 했어요. 서적도 많이 나오기도 했고, 그리고 뭐 유튜브도 많이 나오기도 했고.
네네.
근데 이런 거에 맹점들이 좀 있어요.
뭐예요?
저 같은 건물 투자자들은 어찌됐건 이런 수요들이 많아져야지 또 내 건물의 가치가 오를 거 아니에요, 이렇게.
네. 그렇, 그렇죠. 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좋은 얘기만 많이 해요.
아.
좋은 얘기만. 아, 이거 해가지고 막 하면 얼마 벌었다, 얼마 벌었다 이런 얘기.
어. 음, 음.
대부분 유튜브를 보시면은 이런 얘기만 많이 할 거예요. 네. 근데 건물 투자를 잘해가지고 돈을 많이 버는 분도 있지만 이렇게 물리는 분도 계세요.
네.
예.
그러니까 이게 입지 선정도 중요할 것 같은 게 만약에 빌딩이라고 해서 좀 매력적인 가격이라고 해서 샀는데 왜 한참 예전에 꼬마 빌딩 많았잖아요.
예. 예.
그런데 제 주변에 꼬마 빌딩 산 친구가 있어요.
네.
근데 저는 그때 그 누구라고 말은 못하지만 그 지역에 그 꼬마 빌딩을 왜 사나 싶었거든요.
예. 예.
근데 결국에 일 층 안 나가서 본인이 사업하는데 장사하는 거죠.
예. 예.
장사하는데 그것도 잘 안 되고 그런 경우도 있잖아요.
음.
네, 그래서 이자 내느라 급급하고 그런 경우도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는 투자의 철학이 약간 있어서 돈을 내가 잘 모르면서 맹목적으로 돈을 벌려고 하잖아요.
뭐예요? 네. 네.
그러면은 달콤한 말에 사기를 당할 수도 있어요. 그 사기 당한다는 게 뭐냐면 내 전 재산을 몰수한다는 게 아니고 그 사람이 듣기 좋은 말을 계속 해가지고 그 사람이 안 좋은 물건도 좋게 포장을 해서 이 사람이 살 수 있다는 거죠.
아. 네. 네. 아.
그래서 공부가 필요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예.
음.
기본적으로 건물 투자를 하려면 좀 알아야 되는 것들은 기본적인 상식들은 좀 있어요.
네.
왜냐하면 이제 뭐 토지에 대한 기본적인 공부도 해야 되고요.
네.
그리고 건물에 대한 공부도 좀 해야 되고, 아까 말씀드렸던 공실 이런 거 때문에 임대차에 대한 공부도 좀 해야 돼요.
음. 네네. 음.
근데 이게 뭐 단순하게 뭐 금방 돼가지고 뭐 내가 좋은 중개인을 만나서 이 중개인이 얘기하는데 어, 이거는 백억짜리 건물이 나온 건데 이게 원래 가치가 이백억이에요. 그러면 내가 왠지 느낌이 예를, 극단적 예를 들었지만 한 백억은 싸게 산 것 같잖아요.
그쵸.
그쵸? 건물은 그런 게 없어요.
음.
이걸 알고 계셔야 돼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야, 너 이거 정말 싸게 사는 거야.
음.
어? 누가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그러면 일단 의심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 네.
음.
왜냐면 투자자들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네.
투자자들은 건물 투자를 한 번만 하고 끝내지를 않아요.
네.
그래서 또 투자, 또 투자하거든요. 그런 좋은 물건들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나 같은 초보자한테 그런 물건이 가지 않아요.
그렇죠. 본인이 좋은 거 다 하겠죠.
맞아요. 네, 투자자들이 다 갖고 가거든요.
투자하겠죠. 어.
근데 왜 나한테 왔을까라는 그, 예, 그거예요, 그거예요.
나한테까지 온 이유가 있구나. 아, 주, 주식 투자도 보통 그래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예, 그렇죠, 그쵸.
예, 야, 이 종목 좋아, 사.
예, 저는 뭐, 예, 예, 그쵸.
이러면은, 그럼 본인이 사지? 왜 굳이 나한테까지? <laughs> 그런 생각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건물 투자, 뭐 빌딩 투자, 유튜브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 그럴 거예요. 막 빌딩 투자 해가지고 이분 얼마 벌었다, 얼마 벌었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네. 네.
근데 왜냐면 좋은 얘기만 해야 돼요.
그 투자를 현혹시키는 거네.
그럼요. 근데 이런 건 확실해요.
음.
내가 열심히 노력을 해서 빌딩에 대한 투자를 해가지고 내가 열심히 해가지고 좋은 성과를 얻겠다는 각오가 딱 있어요. 목표가 있어요. 예를 들면 그러면 또 아파트 투자가 있고 내 건물 투자 두 가지가 있어요.
네. 네.
내가 갖고 있는 돈이 있는데 내가 건물 투자에 돈을 선택을 했어요. 공부도 열심히 했어.
음.
그러면은 오 년, 십 년이 지나면 결과물은 확연히 달라요. 이거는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음. 네.
그래서 뭐, 아, 건물 투자가 매력적이다, 여러분 반드시 하세요 이런 게 아니고요.
네.
그 길은 좀 쉽진 않지만 그 노력을 하고 그러다 보면은 결국 내가 선택했던 건물 투자의 길이 나중에 시간이 지났을 때는 결국에는 확실히 아파트 투자를 한 거, 주택 투자를 한 거보다는 확실히 매력이 있고 높은 수익률을 얻었다라는 거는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는 있어요.
네. 음. 음. 좋은 건물을 볼 수 있는 눈이 생기는구나.
예, 예.
공부 어떻게 하셨어요?
저는 처음에 어떻게 했냐면은요. 뭐 아까 제가 막연하잖아요.
막연한데, 예.
저도 막연했어요.
아니, 왜냐면 부동산 대학원 가는 친구들도 있어서.
예. 예. 부동산 대학원도 많이 가잖아요.
예, 많이 가요.
저도 이제 부동산 그런 대학원 이런 데 가게도 몇 번 했었거든요.
네네. 네.
잘 몰라요. 그리고요, 부동산 뭐 대학원 이런 데는요, 학문을 배우는 곳이에요.
아, 실제로 실물을 쓰는 건 아니구나.
그쵸? 그쵸.
그러네.
학문을 배우는 곳에서 투자를 권유하거나 이런 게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저는 그렇게 학문적으로 공부한다기보다는 저는 어떻게 했냐면, 제가 처음 시작할 때는 막 책도 없고 막 그랬었어요, 솔직히.
몇 년 전이라고요?
십 년이 넘었으니까요. 예.
아, 그 당시에는 그렇죠.
예, 막 그런 막 정보가 별로 없었어요.
네.
막 그래서 길거리 이렇게 돌아다니면은요, 부동산 같은 거 이렇게 뭐 급매하면 써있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네. 부동산 중개업소? 네.
예, 중개업소 급매 써있고, 그리고 상가 분양하는 데 가다 보면은 막 분양상가 급매 막 이런 거 써있고 있잖아요.
뭐 전화번호도 있고 막, 예, 예, 예.
맞아요. 전 그런데 무조건 들어갔어요.
아, 진짜?
예. 들어가서, 들어가서 물어보죠.
음.
막 이렇게 물어보고 해가지고 그 사람들과 많은 대화를 하죠. 살 것처럼 하죠.
어, 아.
근데 저도 그때 당시에는 이제 삼십 대고 그러니까 지금 뭐 수익형 부동산들 많이 하시곤 하지만 그때는 뭐 삼십 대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뭐 어린 놈이 약간 좀 이렇게 생각을 했던 때가 있었거든요.
네. 그렇죠.
예.
무시하는 데도 있을 것 같은데.
무시하는 좀 무시하는 거에 뭐 기가 죽거나 이러지 않습니다. 예.
음.
당당하게 항상 좀, 예.
음.
그래가지고 그런 거에서 공부를 했어요. 그런 사람들과 얘기하면서 실제적으로 저는 사람을 좀 보거든요.
음.
사람을.
예, 예, 예.
그래서 분양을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도 거기에 노하우가 많은 분들도 굉장히 많으세요.
음.
그래서 그런 분들하고 계속 연락을 하면서, 아, 그러면 당신이 분양을 전문적으로 하는 분이면 내가 꼭 이 건물을 안 사더라도 나는 꼭 실투자자니까 물건을 꼭 살 거니까 나한테 좋은 물건을 계속 소개해라.
아, 소개해달라.
예. 그러면서 사적인 만남도 막 하고 그랬어요. 예.
아.
그러면서 약간 배운 거죠.
어.
저는 투자의 가장 큰 공부는요, 그냥 사람 같아요, 사람.
네. 사람.
예. 그러니까 좋은 사람을 만나면 내가 공부하는 시간이 십 년이 했던 거를 다 한 달에 할 수도 있어요.
음. 네. 와, 그 사람이 십 년 동안 체득한 거를 한 달에.
예, 저는 그걸 느꼈어요, 많이.
와.
누군가를 만나서 한 삼십 분 대화해서 하면 어, 내가 저거 삼 년 동안 고민했던 거를 저 사람이 삼십 분에 다 깨우쳐 주는 거예요.
네. 음.
내가 그 사람이 그런 얘기를 해줄 정도면 내가 그 사람한테 그렇게 진정성 있는 사람이 돼야 되잖아요.
음. 그렇죠.
네. 요즘 투자 모임 되게 많아요.
네.
실제적으로 건물 투자든 아파트 되게 많을 거예요, 아마 실제적으로. 뭐 어떤 모임에서는 뭐 정말 놀고 막, 막 그렇게 막 술 먹고 이런 걸 좋아하는 모임도 있고, 뭐 어떤 모임에서는 정말 뭐 스터디나 뭐 이런 내용을 얘기하는 모임도 있거든요.
음.
저는 그때 그 분위기를 보는 게 아니고 사람을 봐요. 어떤 사람, 어떤 사람을 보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딱 봤을 때, 어, 저 사람과 뭔가 여-, 연을 맺고 싶었다는 이런 좀 배울 줄 아는 사람한테 개인적으로 연락처 물어보고, 그리고 저는 그 다음에 그 모임을 가지 않고 그 사람하고만 연락을 해요.
네. 연락하고, 와.
이렇게.
음.
예.
갑자기 궁금한 거 엠비티아이 E예요? I예요?
전 I요.
I도 가능하구나. 저도 I인데.
예, 예, 저는 아, 극 I입니다. 예.
그렇군요.
예.
마지막 하나 궁금한 거.
예.
그래서 얼마로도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음, 일억도 가능하고요.
나 진짜 궁금해. 네.
이억도 가능하고요.
네.
예. 뭐 일억에만 있으면, 왜냐면 건물이라는 게 토지를 물고 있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정말 열 평짜리 이렇게 토지와 건물이 있어. 그것도 건물이에요. 꼬마 빌딩.
그렇죠.
그럼 삼억짜리 빌딩, 사억짜리 빌딩, 오억짜리 빌딩도 많아요.
네. 네, 네, 네.
많아요.
그럼 일억을 내 돈 가지고 나머지 레버리지
예, 그렇죠. 예.
가능하다.
충분히 가능하고요. 그걸 뭐 건물, 우리가 보는 건물, 막 태어난 후에 빌딩 이런 거만 보다 보니까 <laughs> 저게 건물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실제로 그렇지 않아요.
네.
내가 찾아보고 작은 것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키워나가는 거예요.
네.
예, 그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예요.
어.
시간이 제가 오늘 조금 이게 할 얘기가 너무 많은데
네. 어, 저희가 또 모시면 되죠.
또 실체를 한번 밝혀드릴 수 있는 얘기도 좀 약간 해드리려고 해요.
사실 여기 앞에 계신 우리 성 피디 부동산 중개업 자격증 있잖아.
예.
<laughs> 공- <laughs> 자격증 있어.
실제로 추-, 예. 예, 투자자 분들 중에서 공인중개사 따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어.
예.
그러니까 자격증 공부했잖아.
굉장히 많아요. 예.
<laughs> 투자하려고 자격증 땄잖아.
예. 예.
다음에 삼 탄 찍을 때는 그때는 같이 <laughs> 참여해서 할 거예요.
예. 알겠습니다.
오늘 너무 좋은 내용이었어요.
예. 예.
저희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할게요.
예.
저희 구독자 늘리기.
예.
<laughs> 구독, 댓글 부탁합니다.
좋아요, 알림 설정. 예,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